ペンカミノ。ペンカミノ。暮らしたやだって。ペンィンで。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어, 오늘 날씨 최고예요. 많이 무료래요 1 e kill t 이야 e e k i m 이야그 Two to three days to adopt mm. <sighs>

1 2 3배 나올. 플 열심히 일하는 우리 브라더 <laughs> 저희는 가족 같습니다. no Good 이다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조금씩 다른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 길을 걷고 있는 이 시간 동안 인생에 대해서 그리고 내면의 나의 모습에 대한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에요. 그리고 아 이렇게 순례길을 걷는 이런 시간 동안 정말 많은 걸 느끼고 배우는 것 같아요. 글로벌로 인해서 보다 더 나은 하루하루 지날수록 더 나은 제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럴수록 아, 뭐랄까 지금 그냥 현재 이렇게 걸어가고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맛있게 같이 음식을 먹고 그런 거 자체가 큰나큰 행복인 것 같아요 네. 누군가 함께 할수 있는 그런 행복 그런게 즐거움 아닐까요 계속 걷고 고 걸어요 깊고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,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걸어가면 이렇게 누군가와에 대한 격차를 떠나서 내 자신에 대한 성장을 얻을 수 있지만 어, 이만큼 하면 됐어 라는 생각을 갖고 쉬었다 가고 이렇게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어 적당한 쉼은 좋고 지나친 쉼은 어 몸에 해로운 그 저에 대한 인생에 대한 제 인생에 대한 해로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쉼에 대한 충분한 시간을 가지면서 또 나아갈 땐 꾸준하게 나아가는 그런 자세가 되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분야가 있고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꾸준하게 이렇게 행하는 그런 자세가 매우 중요한 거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렇게 빠르진 않아요. 그래도 꾸준하게 걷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저의 모습들이 쌓이고 쌓여 미래의 저의 모습이 기대되고 설레겠죠. 그래서 저는 이 순례길을 걷기 시작한 게 처음엔 척 힘들었지만 지금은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고 감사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음, 퇴사를, 하고 퇴사를 하고 이렇게 순례길을 이렇게 걷게 된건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 큰 행운 중한 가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평생 잊을 수 없고. 이렇게 평생 기억할 수 있는 그런 길인 것 같고 그런 기억인 것 같아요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다워 자는 the bölge

好，哈哈哈哈哈哈！ <laughs> no? <laughs> <laughs> 아, <laughs> 어, 좋아. 어, 어. 자연스럽 따라가게 돼. <laughs> 진짜, 너무 빨라. 눈 빨라. 아, 좋아. 어? 편해. 예좋습니다 저를 끌어주는 수미다니다쥬리 브로? 예? 토레스. 다 쥬미다. 쥬미다. 1박 <목소리도> 2일이야 올라. 우리 멋진 스티브 형님. 올라. 올라. 무비. 아. 무비. g 비디오. So good. So good. Yeah. 안녕하세요. 김윤석입니다. 저는 오늘 여로 역시나 두 명의 미국인 친구 우리 큰형 스티브형과 그리고 다시지혜들 형이랑 같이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날씨는 지금 저하다저희 네. 네. 지금 비엔나라는 어... 곳을 통해서 이제 저기 로그루뉴로 가고 있는 길인데 저 앞에 보이는 게 비엔나, 저 왼쪽에 보이는 게로그로뉴 그리고 우리 일행들. 것 같아요. 아 앞으로 나가는 데더 힘들어. 맞아. 요생을생가하면서 힘든 고난이 오잖아요. 길을 걸으면서 이런 고난이 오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것도 순간이죠. Eu Got it. Got 5 kilometers. Okay, 3 miles. Yeah, All right. Maybe two 1 mile. hour. Yeah, I think so. 이것은 스페인 어딘가에